나는 이렇게 생각했거든. 왜냐하면 방송 켜. 이렇게 도배가 어떻게 방송을 하냐. 맞잖아.
무한도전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그렇죠. 저희가 많이 보죠.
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무한!
무야호!
무한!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어떻게 준비, 어떻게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우선 특별과정 Attention! 한국말 못해? 여섯 보상! 반으로 죽이겠습니다. 빨리 뛰어. 졸라 빨리 뛰어. 알겠어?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사 번은 팀워크가 없어. 사 번은 개인주의야. 사 번은 혼자밖에 생각하지 않아. 영님 자랑하고 싶냐?